경남도의회 제삼백팔십 회 임시회가 시작됐습니다. 후반기 의장단 선거를 놓고 내홍을 겪고 있는 만큼 관심이 집중됐는데요. 자세한 내용 보도국 취재기자와 연결해 알아보겠습니다. 네, 권정숙 기자, 그동안 경남도의회가 파행되는 모습을 쭉 보여와서 우려의 목소리가 높았는데요. 임시회 분위기가 어땠습니까?
네, 그동안 경남도의회가 내홍을 겪었던 터라 시작 전부터 우려 아닌 우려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도의회 파행 과정에서도 도의원들이 일관되게 하던 말이 할 일은 한다였거든요.
김경수 도지사님과 박종훈 교육감님을 비롯한 의사를 진행한다면 그것은
살펴보면 후반기 삼백칠십육 회 의회부터 지금까지 파행도 있었지만 의장단 관련 사안을 제외하면 안건에 대한 회의는 진행돼 왔습니다.
그런데 저는 어, 경상남도 사회적 경제 육
이번 임시회가 살얼음판을 걷듯 시작됐지만 시작하는 분위기는 순조로웠습니다.
질문이라 그럴까?
네, 그나마 다행이네요. 이 후반기 의장단 선거와 관련한 갈등이 여전히 해소되진 않았죠?
앞서 제가 살얼음판이란 표현을 한 이유가 그 때문입니다. 지난 회기에서 김하용 의장과 장규석 제일부의장 사퇴 촉구 결의안 상정 순서를 놓고 도의원 간 다툼이 있었는데요. 당시 장규석 제일부의장과 송순호 의원 간 충돌로 장 부의장이 병원에서 치료를 받았습니다. 그 건으로 장 부의장은 지난달 이십이일 도의회에 송순호 의원의 징계를 요청했는데요. 십삼일 김하용 의장은 절차에 따라 윤리특별위원회에 회부됐다고 설명했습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사 항
이후 송순호 의원이 발언 시간을 요청해 의장과 제일부의장의 책임을 요구하며 심려를 끼친 도민들에게 의원들이 사과해야 한다고 주장했는데요.
회규칙 강령 에서 어, 징계 요구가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감정의 골이 깊었던 만큼 의장단과 민주당 일부 의원 간에 또다시 충돌이 일어나지 않을까 하는 우려도 있었지만 큰 문제 없이 지나갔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적어도
네, 코로나십구로 도정 질문 역시 미뤄져 왔는데 이번에는 진행이 됐다고 들었거든요. 눈여겨볼 부분이 있을까요?
네, 먼저 제삼백팔십 회 이번 임시회는 십삼일부터 팔일간 열리는데요. 모두 마흔네 개 안건이 처리될 예정입니다. 도정 질문은 십삼일부터 십오일까지 사흘간 경남도와 경남도 교육청에 대한 질문으로 진행되는데요. 네 명씩 모두 열두 명의 의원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첫날에는 사회적 경제 혁신타운 조성이 늦어지는 이유와 마산합포구 서성동 성매매 집결지 폐쇄 대책, 최근 논란이 된 학교 몰래카메라 관련 후속 문제 등 다양한 질문과 답변이 이어졌고요.
김경수 도지사님과 박종훈 교육감님을 비롯한 공직자의 영상 질문이라 그럴까 질문에도 여러 가지 사회적 경제 여기를 이것을 우리는 절대로 소홀히
언성을 높이는 상황 없이 대안과 해법을 찾는 질문들이 이어졌습니다. 앞으로도 강변 여과수 취수지로 창녕이 선정된 이유와 해양쓰레기 수거 사업 예산 집행, 도교육청 발주 사업에 적용된 신기술공법 공사 문제점 등
그런데 저는 어, 경상남도 사회적 경제 육
회규칙.
지켜볼 사안이 대기하고 있습니다.
또 이번 임시회에서는 반민족 행위자 재산 환수 촉구 건의안과 경남도 민주화운동 관련자 예우 등도 처리되고요. 세 차례 투표가 불발됐던 김하영 의장 불신임안이 이번 임시회에서도 재상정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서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긴장감이 흐르는 도의회 상황, 헬로티비 도의회 중계를 통해 관심 있게 지켜보시면 좋겠습니다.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권 기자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보도국 권정숙 기자와 도의회 현 상황 살펴봤습니다.